유하 유하 유맹이다예요. 자, 오늘은요 거상 코디 대회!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거든요. 제가 슬쩍 봤는데 와, 진짜 신기한 코디가 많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정말 걱정했던 거 하나가 이제 거상에는 대머리 가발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또 변발이야. 그거를 쓰는 사람들이 많을까봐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, 이번에. 근데 다행히 그런 분은 없으셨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참여자 먼저 보겠습니다. 신교복 플러스 황제투구. 아니, 황제투구가 이렇게 생겼구나. 오, 아, 신기하네. 근본 코디, 근본 킹짱룡입니다. 아유, 공룡, 공룡 코디. 여기다 쿠케까지. 아니, 근데 공룡이 좀 귀엽기는 해요. 환우복 플러스 화해의 사과? 화해의 사과가 뭐지? 어, 일류인가 보네. 야, 옆에 각다문까지. 야, 각다문이 너무 예쁘다, 근데. <laughs> 사과가 안 보이는데, 근데? 이것도 귀엽긴 하다. 토끼. 토끼예요. 이거 유맹이도 자주 입는 건데. <laughs> 유맹이 도플갱어. <laughs> 여기 근데 빨간 리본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. 왕 크니까 왕 귀엽다! 토끼단 영원하라! 라고 설명을 적어주셨어요. 뭐야? 야, 이거 거상 아니잖아. 야, 이건 붉은 보석이잖아, 이 양반아. 꼬우면 현피. <laughs> 여러분들, 근데 이게 또 신기한 게 이게 붉은 보석 히든 코스튬이라는 거예요. 히든 코스튬 하려면 진짜 적어도 이삼백 현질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진짜 더 운이 없으면은 그만큼 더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근데 이거는 거상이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커플 한복 교복 사진 뭐 두 개로 하셨는데, 와, 이번엔 커플로 해가지고 같이 찍으셨네요. 근데 이거 정성추다 진짜. 야, 한복은 근데 진짜 예쁘다 이거. 토끼 달려가지고. 맹이는 공주야. <laughs> 어, 이거 점수 따려고 하는 건가? 나름 구하기 힘든 코디. 야, 근데 이게 코디지. 이거 세트로 안 입고 이렇게 딱. 와, 근데 유카타가 되게 그 갑옷같이 생겼다. <laughs> 해금복장의 견우직녀관이라고 해주셨어요. 오, 오, 근데 이거 진짜 한복 되게 예쁘다. 이게 내가 여, 여태 봤던 한복 중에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, 지금. 어, 근데 상어 그 뒤에 빼꼼하는 거, <laughs> 야, 각성지국 뒤에서 빼꼼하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? 안녕! <laughs> 한여름에 유맹이 산타걸 기원 일 일차. 그럼 지금 며칠 차죠? 산타복이네요? 근데 이거 좀 잘못 만들었어. 가슴 밑에 이 배가 더 나온 느낌이야. 이거 뭐 그라가스도 아니고 이 옷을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. 코디는 죄가 없어. 어, 근데 목에 이거는 크리스마스 리스인가요? 이거를 목걸이로 쓰... 어, 거상도 참 신기하긴 해. 역해는 역시 일본이지. 이거는 무슨 옷이지? 아, 청룡옷.
일녀 예쁘네. 일녀가 뭔가 옷빨이 좀 잘 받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이거 <laughs> 근데 자세히 보면은 얼굴이 <laughs> 거상 캐릭터 얼굴이 개대충 만든 티가 나. 찌그러져 있어. 야, 이거 여기는 뭐 픽셀이 하나 튀어나와 있는데? 역시 옷은 홍녀복장이죠. 야, 여기도 얼굴이 픽셀이 왜 이런 거야 이거. 자, 확대해서 보면은 아주 찌그러져 있어요. 아야, 삼십 프레임에 뭘 바라냐고? 그것도 맞기는 해. 아, 뒤에 상어들이 너무 귀엽습니다. 일단은 제가 오늘 코디 대회 이거 하면서 보는데 상어들이 너무 귀여워. <laughs> 홍녀복장도 예쁘네. 근데 약간 디테일이 좀 옛날 옷 같은 느낌이 있긴 해. 다른 옷에 비해서 좀 깨져 보이는 느낌? 하설님 코디. 자, 머리는 양반갓이고요. 의복은 이십 주년 기념 의상이고요. 무기는 삼인검. 그리고 설녀의 기운. 오, 근데 이건 약간 되게 고인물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. 오, 되게 예쁘다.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. 이십 주년 옷에 양반갓 되게 예쁘다, 이거. 이게 거상이지, 그래. 아니, 이 검도 뭔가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초라하게 생겼는데 <laughs> 이게 그렇게 고인물템이라면서 이 검이랑 뒤에 각성광목이 고인물로 돋보이게 해주는 어 그게 좀 있네. 근데 양반갓이랑 이 한복 되게 잘 어울려요. 검은색 검은색. 이 조화가 잘 어울려서 좋게 봤습니다. 귀마개인가요 이거? 귀마개 맞나요? 이거 뭐임? 이거 앞에 이거 지푸라기 아님? <laughs> 아, 이거 귀마개 맞아요. 아, 여기 헤드셋 같이 옛날 그 헤드셋 알지? 뭔지 알지? 쪼, 조그만 해가지고 진짜 귀, 귀 크기만 해가지고 조그만. 요즘 나오는 헤드셋들은 다 입방, 입방만 하잖아. 그리고 이건 한복인가요? 아, 교복이라고? 이게 신교복. 어, 근데 약간 다림질을 해줘야 될 것 같아. 그 교복에 주름이 많아요. 이렇게 입고 다니면은 이제 저희 부모님은 항상 저를 혼내셨거든요. 다림질을 하라고. 참여하려고 질렀다. 내 패션 스타일 웃던데. 뭘 지른 거야? 대머리 가발 지른 거야? 이거 아, 아까 내가 말한 이거 대머리 가발. 아, 대머리를 지른 거예요? 이 옷은 뭐야? 이거 쌀포대기 아니야 이거? 야, 이거 쌀포대기 아니냐 이거는? <laughs> 이거 그래도 그래도 웃겼다. 야, 나 대머리 안 나와가지고 대머리 파티 걱정 안 해도 되겠다 했는데 그럴까 하자마자 그냥 바로 나와버리네요. 자, 마지막 참가자분입니다. 맥도날드. 자, 자세히 좀 볼게요. 어, 유카타 맞아요 이거? 어, 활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<laughs> 유카타 같지가 않아. <laughs> 그 약간 옛날에 조선시대 때 이제 막 다들 잘 때 입는 그 하얀 복장 있죠? 그 하얀 복장 <laughs> 유카타 안 같아. 어야야, 다, 야, 잠깐만, 다문 얼굴. <laughs> <laughs> 야, 근데 그 와중에 가슴골이 어우야긴 한데 그 다음 얼굴이 <laughs> 일라오이. <laughs> 아, 그래도 잘 봤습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은 어떤 의상이, 어떤 코디가 제일 인상이 깊었나요? 자, 여러분들 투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투표 시작! 투표하는 시간 동안은 이제 상품이 뭐가 있는지 한번 쓱 훑어보겠습니다. 일 등 배민 오만 원 쿠폰, 이 등 치킨 기프티콘, 삼 등 햄버거. 자, 인기상 퀵뷰 플러스 플러스, 아니, 퀵뷰 플러스, 퀵뷰 플러스 삼십 일 플러스 이제 여기서 유맹이 구독권까지 드리겠습니다. 참가인원 전부 퀵뷰 플러스 칠 일 제공합니다. 그리고 심사 기준은요, 시청자 투표 점수 플러스 맹이 심사 점수를 합산할 거고요. 인기상은 맹돌식으로 갑니다. 자, 결과를 발표하도록 할 건데요. 긴장되는 브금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편집자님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자, 삼 등부터, 삼 등부터 발표하겠습니다. 삼 등! 삼 등은요, 방구석 너드님 축하드립니다. 참여하려고 질렀다. 대머리랑 쌀포대오 축하드립니다. 솔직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투표가, 투표 점수가 좀 높아서 삼 등 드렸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에 치킨 세트 이 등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이 등 양반가 이십 주년 기념의상 하설님 축하드립니다. 개인적으로 이 양반갓이랑 한복이랑 이 색깔 조화가 좋아가지고 제가 이 등으로 뽑았습니다. 너무 축하드립니다. 자, 대망의 일 등! 대망의 일 등 과연 누구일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자, 공개하겠습니다. 자, 모두가 일 등일 거라고 예상했던 축제용 유카타, 축제용 부채, 그리고 이거 흑묘 머리띠 축하드립니다. 일 등이십니다. 자, 일 등은 내 거야 라고 이제 글을 적어주셨는데 일 등을 가지게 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아직 하나 더 남아있죠? 인기상을 두 분한테 드리기로 했어요. 자, 인기상 가겠습니다. 유맹 맹돌식으로 그냥 와, 진짜 이건 예쁘다 한, 하는 걸로 뽑았습니다. 자, 인기상 축하드립니다. 월하나경님. 견우직녀관이랑 이 해금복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 핑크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나 마음에 드는 거야. 그래서 뽑았습니다. 인기상 축하드립니다. 짝짝짝짝짝짝짝짝. 다음 인기상은 그냥 아무도 아무도 상상치 못한 정체입니다. <laughs> 자, 자, 맥도날드님 축하드립니다. 인도다문 사등신 남캐.
아, 이거 너무 웃겨가지고 웃겨가지고 <laughs> 드리기로 했습니다. 이 인도다분이 너무 웃겨서 <laughs> 사진을 너무 잘 찍어 잘 찍었어, 웃기게. 아. <laughs> 축하드립니다, 여러분들. 자, 축하드리고요. 참가의 의미였는데 아유, 축하드립니다. 자, <laughs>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다 뽑았으니까 이제 다시 거상하러 떠나야겠죠. 자, 유바 유바.